순창군이 화장장 건립을 추진하면서 예정 지역 일대 주민들이 집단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
순창군은 아직 부지도 매입하지 않았다며 주민 의견만 수렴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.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순창군청 앞 광장입니다. 순창군이 추진하고 있는 공설 추모공원 조성사업 부지로 거론되고 있는 풍산면 일대 주민들이 사업 철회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
추진위원회라든지 이런 절차가 없이 갑자기 내부에서 선정을 했다고 그래요. 이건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일입니다. 지금 관광이라든지 힐링이라든지 뭐 오토캠핑 이런 환경이 있는데 바로 그 옆에다가 정반대의 어떤 혐오시설을 놓는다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.
순창군은 최근 화장을 희망하는 국민들이 80% 이상으로 급증하고 있어 화장장 건립이나 지원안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. 군은 또 추모공원 조성이 주민 반발 등으로 어려워질 경우 인근 지자체 화장장 이용 때 비용을 지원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
장의 차량이 마을 앞을 경유하지 않아도 되는지 이런 부분을 검토를 했을 때 거기가 최적지로 일단 검토가 되어서 뭐 행정 절차가 이루어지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 그 지역 주민들에게 이제 설명회를 한번 했었던 게 답니다. 당장 저희가 필요하다고 해서 추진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인근 남원시에 남원 승화원이 있어요. 공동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과제입니다.
아직까지 추모공원 조성을 위한 부지 매입이나 의회 승인은 거치지 않은 상태. 하지만 주민 의견 수렴 과정에서부터 거센 반발에 부딪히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.